반갑습니다. 치팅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상시에 진짜로 안 했던 인바디를 거의 안 쟀었는데 그래도 오늘 내 몸 상태가 어떠한지, 근육량이 얼마인지 인바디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예전에 이제 몇 년 전에 한번 재봤는데 팔둘레 사이즈하고 그리고 어깨 사이즈하고 몸의 신체 부위별로 한번 체크해보고 그리고 운동 후에 얼마큼 커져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오늘 한번 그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바디 진짜 오랜만인데. 살 빠졌다. 아. 거의 몇 년 만에 체크해봤는데 그래도 지금 서른세 살인데 이십팔 세로 나왔습니다. 제일 기분 좋네요. 그리고 지금 체수분, 몸에 이제 수분량을 일단 많이 채워줘야 근육량을 늘리는 데 있어서 유리한데 지금 거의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 올라와 있네요. 더 오버돼 있네요, 표준 범위보다. 이것보다 중요한 거 골격근량하고 지방 분석 라인 보겠습니다. 체중은 구십팔 점 삼 킬로그램, 골격근량 사십육 점 이 킬로그램, 체지방량 십오 점 오 킬로그램로 그래도 이렇게 근육이 많다고 나오는데 제가 체중을 불린 거에 비해서는 조금 근육량이 부족하지 않나 싶은데요. 이게 지금 정확한 지표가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한 사십팔 정도 넘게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예, 조금 아쉬운 지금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비엠아이, 비엠아이는 다들 아시죠? 키 대비 질량을 나타내는 건데 지금 과체중이란 말입니다. 체중이 많이 나간다는 말이죠. 근데 근육량으로 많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비만은 아닙니다. 일단 요렇게 나머지는 패스. 가슴 둘레, 어깨 둘레, 팔 둘레, 허벅지 둘레 이렇게 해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재고 나서 이제 운동 후에 얼마큼 커져 있는지 보겠습니다. 팔둘레, 팔둘레 팔 까고 힘줘. 또 펌핑 사십오, 팔둘레 사십오. 어깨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팔 점 오, 오십팔 점 오 어깨 둘레. 자, 다음은 가슴 둘레 한번 재볼게요. 가슴 둘레 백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냥 해도 백십 나오는데. 자, 다음 허벅지 둘레 한번 재볼게요. 이 줄자가 다이소 거라 가지고 육십팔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하고 나서 제가 어디까지 펌핑이 됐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펌핑 이제 다 했습니다. 자, 펌핑 이제 다 하고 수를 재볼 건데 진짜 펌핑 이빨 열심히 했습니다. 아, 자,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팔부터 한 칠십오 퍼센트 펌핑 된 것 같습니다. 뭐 이거밖에 안 되나? 아까 사십오였는데 지금 사십팔 점 오, 삼 점 오 센티미터밖에 안 늘어났습니다. 아직 한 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늘어났습니다. 팔은 팔이 펌핑이. 자, 이제 다음은 어깨 재도록 할게요. 아까 오십 후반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 육십이 센티미터 어깨 넓이. 다음은 <clears throat> 가슴 둘레 한번 재볼게요. 가슴 둘레 백십칠. 근데 힘주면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허벅지 둘레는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운동을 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혈류가 상체로 모여서 더 작아졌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자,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육십팔 센티미터. 운동을 이제 끝마치고 얼만큼 운동 전하고 비교가 되는지 체크를, 인바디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땀이 많이 나는지 체중이 내려가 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운동 전에 잰 거하고 운동 후에 재면 더 잘 나오는데 이거 더 안 좋게 나왔네요. 이 날씨가 더워가지고 인바디도 덥, 덥나 봅니다. 지방은 더 지금 많게 나오고 똑같이 나오고 근육량이 영 점 일 거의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바디 같은 경우는 수분량에 따라서 엄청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금방 운동을 해도 그렇게 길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만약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또는 물을 많이 드시고 나서 인바디를 재면은 완전히 다르게 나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자, 인바디를 너무 맹신하시면 안 돼요. 참고만 하시고 눈바디를 믿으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